아, 봉구가 계속 밖에 나가자고 해요. 아, 잠아 죽겠는데. 봉구야, 형아, 좀만 잘게. 아이고. <laughs> 뭐야, 형아, 오늘 일하고 왔어. 조금만 잘게, 좀만. 아유, 봉구야, 5분만 쉬었다 가자. 어디 간대? 니 먼저 나가 있어라, 봉구야. 아, 잘 거니까. 아유. 아, 아, 좀만 자자. 아이고, 아파라. 아, 나, 아이고. 뭔데 이거? 딴 데서 지난 것 같은데? 아이, 산책 좀 이따 가고 자자 좀. 야, 덥다. 좀 가면 안 돼? 좀 내려가야 더워, 형아.
<laughs> 저기서. 봉구야, 형아 진짜 자는 것 같다. 빨리 형 깨워라. 보이라, 빨리 형 깨워. 빨리 형아 깨워.
아, 아파. 아파. 아이고. 아, 잘못했어, 안 잘못했어? 김봉구, 어? 누가 내 다리 긁으래? 잘못했어, 안 잘못했어요?